육백십팔 번 전문가분까지 바로 신청하겠습니다. 다섯 명을 육백십팔 번까지 해서 바로 추첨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삼백구십오 번, 두 번째 사백구십구 번, 다시 메모장에 체크를 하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. 아, 요거 지금 씨피유
다섯 분, 삼백구십오 번, 구십구, 사칠구, 이삼삼, 삼사이. 어, 더 크게 못하네. 글꼴
아, 이십 년
팔십, 이렇게 다섯 분이시고요. 그대로 바로 찾겠습니다. 먼저 사백구십구 번 엠와이로 시작하시는 분 신청합니다. 당첨되셨고요. 그 다음 사백칠십구 번 더블유오로 시작하시는 분 신청합니다. 제발요.
지금 장바구니에서 보신 거죠?
잠시만요. 신청합니다. 제발요. 제발 삼천, 삼공팔공 Vulcan 하루 종일 새로 고침 신청합니다. 두 번째시고요. 다음 삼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.
담아놨다고 지금 말씀을 너무 하셔서 제가 보고요. 담아놨다는 말씀
삼백구십오 번 비유로 시작하시는 분 신청합니다.
장바구니에 담으셔야지 변제
당첨되셨고요. 마지막 그 네 번째 삼백사십이 번 고객님 십팔로 시작하시는 분 신청합니다.
확인하시면 당첨자고요.
당첨되셨고요. 마지막 다섯 번째
그대로 맞으시면 바로 가시면은 말씀드릴 거고 출력을 받으시거나 아니면
이백삼십삼 번까지 마지막에 한번 번호 다 찍어드리겠습니다. 이백삼십이 번 M으로 시작하시는 신청합니다. 당첨되셨고요. 실제 번호는 이렇게 다섯 분입니다. 삼, 삼백사십이 이렇게 당첨 축하드리고 별도로 게시판에도 공지를 올려드리고 개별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